만래동화 오랜만에 예, 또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십오 년 전으로 돌아가 보자. 그래서 저도 오늘 면도도 안 했습니다. 왜? 우리 옛날에 리니지 했던 사람들은 겜방에서 면도, 세수, 샤워도 안 했고요. 옛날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만래동화 주제가 뭐냐면은 클래스 편. 군기요마를 아십니까? 근본이죠. 처음 리니지 나왔을 때의 군기요마. 우리 구십팔 년도에 나온 게임이죠. 리니지. 그룹 신화도 구십팔 년도에 데뷔했습니다. 일단은 군주, 굳은 의지의 붉은 군주, 기사, 용맹한 기사, 요정, 긍지가 높다. 오른쪽에 보이는 건 뭔지 아세요? 겜방 포스터입니다. 겜방 앞에 보면은 이런 포스터가 있고 리니지가 되는 겜방. 옛날 겜방에 가면은 사장님한테 저 리니지 자리 되나 있나요? 아, 좀 기다려주세요. 리니지 되는 자리가 따로 있어요. 전용석이 있었죠. 그 당시에 겜방 가봤자 포트리스, 뮤, 스타, 바람의 나라 몇 개 없, 디아블로, 레인보우 식스 이런 거 게임 몇 개 없습니다. 리니지라고 하면 첫 번째 관문이 뭐냐? 스탯입니다. 힘. 일단은 공격력에 따라서, 힘에 따라서 공격력이 정해지고 아이템 무게를 들을 수, 많이 들을 수 있어요. 왜? 힘이니까. 물약, 아이템 여러가지. 그 당시에는 몸에 들고 다니는 것들이 꽤 있었거든요. 덱스는 어쨌든 뭐 순발력, 민첩성이죠. 활, 쇼, 쇼, 쇼. 그리고 콘, 체질이죠. 요거는 이제 레벨업 할 때마다 피가 십사 오르느냐, 십이 오르느냐, 십오 오르느냐에 따라, 옛날에는 게임이 물약을 안 먹고 사냥했기 때문에 피탐을 많이 했어요. 사냥하다가 피가 없으면은 가만히 서 있습니다. 왜냐? 피 채우기 위해서. 콘이 높으면 들고, 어, 아이템도 들고 다니는 아이템 개수도 더 많아지고요. 그래서 콘도 많이 찍었었어요, 예전에. 피도 랜덤으로 올랐죠. 왜? 옛날에는 피 레업하기 전에 그 콘 올라가는 아이템 차가지고 일부러 무리해서 몹을 잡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아이템이 뭐 콘요검이나, 그래서 일부러 콘을 올려서 렙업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어쨌든 랜덤이에요. 지능, int죠. 요거는 이제 마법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 타격치를, 강도를 결정하는 거고, 위즈. 위즈는 사실상 레벨업 할 때마다 엠피가 어느 정도 올라가에 따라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지능 수치에 따라서 마법력에 영향을 적게 받기도 합니다. 마방이 올라가니까요. 그 당시에 매력, 매력 목걸이라고 있죠. 카리스마가 따로 올라갑니다. 어, 카리스마 높으면 뭐 개가 여섯 마리, 아니면 법사 같은 경우에는 뭐 summon monster가 버그가 여덟 마리까지 이렇게 소환이 된다는 거. 힘, 덱스, 카리, 위즈, 인트 다 찍을 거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찍고 싶어도 못 찍어요. 왜냐? 주사위를 일정 부분 랜덤으로 굴려서 주사위가 던져지면서 스탯이 분배됩니다. 어떤 사람은 한 시간 만에 일주일 동안도 안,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나마 기사는 그래도 잘 나왔어요. 요정, 나중에 마법사 같은 경우는 힘들고 스탯 분배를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콘이 자기가 원하는 게 나왔다가 또 잘못 누르면 넘어갑니다. 그럴 때는 진짜 손가락 자르고 싶어요. 십칠, 십칠 아세요? 십팔을 그나마 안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 애매한 스탯 십칠, 십칠로 키웁니다. 알바한테 시켜서 했기, 콘 십팔까지 하려고 했더니 알바비나 겜방비 더 받아 처먹으려고 콘 십팔 나와도 또 돌려버립니다. 이 개새끼들이. 그때부터 믿을 새끼 없었어요. 그때부터 인생을 배웠지. 나중에 프로그램이 나왔어요. 툴린 아시는 분, 팜리니지에서도 나왔었고요. 자동적으로 주사위를 골, 돌리는 싹쓸이 일 점 사. 싹쓸이 십! 이걸 안 해. 보통 그 당시에는 삼 일 계정으로 돌리고 안 나오면 또 삼 일로 바꾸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스탯 아니더라도 처음에 하는 거에 일단은 누구든지 북섬이건 말섬이건 은기사 마을이건 무조건 허수아비는 쳐야 됩니다. 마치 그 정말 견자단 맨키로 허수아비는 다 쳐야 돼요. 음만에서 태어나서 쭉 걸어 올라가면서 입구에서 낚시하는 새끼, 셀로브 데리고 온 새끼, 오고 데리고 온 새끼, 거기다 쭉 올라가요. 거기에서 허수아비를 치고 더 나아가서 오래까지 칠 수 있어요. 근데 꼭 음말 허수아비는 왼쪽이랑 오른쪽이 달라요. 왼쪽은 사람을 줄일 수가 있고 오른쪽은 사람을 못 쳐요. 허수아비 이렇게 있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때리면 허수아비가 이렇게 돌아가요. 막 돌아가. 그럼 사람들 막 때려요. 막 피달아. 어떤 새끼 허수아비 막 죽었어요. 이렇게 막 돌아가면서. 예. 옛날에 허수아비 때리면 아팠습니다. 피 날았어요. 허수아비 죽은 사람도 있어. 허수아비에 아이템 버리다가 NC 막 찾아간 사람도 있었고. 구라라고 아닙니다. 보통 사례까지 키우고 이제 갑니다. 음말에서 윈다우드로, 아니면 친구가 데, 데리러 오거나, 아니면 친구가 야 글말까지 와 해가지고, 아니면 윈다우드까지 와 해서 일단은 사막 횡단을 해야 돼요. 근데 사막 횡단이 진짜 좀 쉬운 게 아니에요. 역경이 엄청 많고, 그 당시에는 처음에 캐릭 생성하면은 가죽 재킷, 단검, 양초 두 개, 지도 하나 해가지고 양초 켜가지고 사막을 건넙니다. 스콜피온 쫓아옵니다. 도망갔더니 바실리스크가 얼려요. 경야 피했더니 스콜피온이 다리, 다리 잘라버립니다. 거대병정겸이 또 그렇게 빨라요. 사막은 그만큼 건너기 어려웠다. 그리고 겨우야 와서 중간 다리 넘어서 죽었는데 또 음말이면은 현타 오죠. 진짜 변수가 엄청 많았어요.
그리고 중간에 그 판도라의 아버지 아슈르가 있어요. 거길 건너야 되거든요. 야, 이거 진짜 허수아비만 썰 풀어도 몇 분째야 이거. 제일 중요한 건 뭔 줄 아세요? 여기에서 본인이 캐릭터가 저주 캐릭이냐 추 캐릭이냐 타고난 캐릭인지 판가름 된다는 거 아세요? 자기가 레벨 오 됐을 때 피가 몇이고 엠피가 몇이고 그거에 따라서 키웁니다. 스타터. 피 육십이 넘느냐 안 넘느냐, 피 오십오가 넘느냐 안 넘느냐, 피가 십일, 십삼, 막 십이 이렇게 뜨면은, 그리고 아이디 좋은 걸로 키우려고 하다가 만약 아이디가 해골이야. 근데 허수아비 치다가 갑자기 니스해. 그럼 옆에 애들 다 니스했어요. 왜? 다 해골 치고 있어. 그거 뺏으려고. 다 잠수인 줄 알았더니 씹새끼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요. 아이디 좋은 거 뺏으려고. 그 아이디 하나가 그 당시에는 몇십만 원이었기 때문에, 아니 그 서버에 하나니까. 이 처음에 허수아비 치는 작업은 굉장히 리니지에서 중요한 작업이었다. 자, 군주. 처음에 리니지라고 하면은 이제 그 신일숙 작가님의 소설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혈맹이라는 하나의 길드를 창설할 수 있는 유일한 캐릭터다. 혈맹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캐릭터. 공성전, 아지트, 연합, 혈맹전 등을 결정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캐릭터. 나는 군주는 이렇다고 생각해요. 군사부일체. 아니 아버지이자 변호사이자 판사이자 조상님이었고 선생님이었고 교관이었어. 군주가 모이라면 모였고 죽으라면 죽었고, 적혈 군주가 사냥하고 있으면 적혈 군주 안 때립니다. 그리고 군주가 딱 서 있어. 다 모여 하면은 앞에 정말 오백 명, 천 명이 모여서 그 사람 얘기를 듣고 있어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게 위인이었지. 군주의 마법들도 스킬들도 대부분 이제 혈맹, 공성에 관한, 그리고 떼쟁에 관한, 혈맹에 관한 그런 스킬들이 많았어요. 혈맹원을 부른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을 찍는 일 점 사 true target을 찍는다거나. 왜냐하면 우리가 스탯 초기화가 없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군주가 카리 군주가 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군주가 레벨업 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카리가 높기, 높기 때문에 대형 도끼, 뭐 창, 활 같은 걸로 개를 많이 끌었어요. 거의 진짜 옛날로 따, 지로 따지면 강형욱이야. 뭐 세파트, 늑대, 씨발, 뭐 도베르만 개판이야 그냥. 자기 몸을 감싸버려. 들어가지도 못해요. 개, 개, 개 엄청 끌고 다녀서 그냥 개장수였어요. 휙 부르면 그냥 세퍼트, 늑대 다 뛰어가 그냥. 예, 명현실버야. 개 X말 끌어요. 카리가 높아서. 어? 비글도거, 세인트 버나드랑 다 키워가지고, 그리고 이제 활 땡기면서 레벨업을 많이 했다. 피통 작지, 힘도 없어. 애를 먹었습니다. 저렇게 지금 서 있는 것만 봐도 저는 옛날 생각이 막 나요. 마을에서 군주들이 이렇게 서 있고 연합별로 항상 군주님들은 팔짱 끼고 있어요. 어디 그냥 글말 게시판, 음말 게시판, 윈다우드 게시판, 이런 데서 인기가 별로 없었어요. 왜? 힘든 길이었거든요. 물론 이제 자기의 네트워크를 강력하게 키워서 연맹 시스템을 만들면 저거만큼 매력있고 이길 수 없는 클래스이긴 합니다. 이 사람을 모았을 때 천하를 얻는 거니까 이 월드를 평정하겠다는 꿈을 안고 키우거나 아니면 공성 먹자 하거나 아니면 사기친 새끼들 꼭 놈들이 화말해서 가입받습니다. 기란 아지트 있어요. 사기칠라고 가입해서 이제 기한해보세요 하면 이제 가면 뒤지는 거지. 소막 존나 풀려져 있고 아니면 피케이하고 다 사기, 사기치고 장비 확인할게요. 장비 올려보세요. 게임 접어요. 축제 세 장 올린 다음에 장비 뺏어가고 그런 사기친 새끼 많았어요. 군주로. 나도 모르게 오케이 눌러서 장비가 다 넘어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옛날에. 그래서 리니지로 리니지로 인생을 배웠다는 사람도 많이 있었고요. 옛날에 아지트를 갖고 있던 군주라고 하면은 옛날에 기란 게시판에서 아지트 경매도 있었습니다. 아지트를 내놓으면 시간에 따라서 자기가 얼마를 베팅할 수 있었고 거기에 아지트를 갖고 있으면 세금도 내야 됐어요. 이천 아데나씩. 물론 얼마 안 되지만. 그리고 옛날에 공성이라고 하면은 군주가 진짜 열대 깬 뛰어요. 자기가 혼자 혈맹원이 없어도 운이 좋으면 들어가서 성을 찍어서 먹는 경우도 있었어요. 먹자가. 먹자가 먹으면 그 당시에는 뭐 사실상 개탄 거죠. 그리고 군주들은 그 혈맹원들의 호칭을 정할 수 있어요. 저 호칭 다음 달 결혼하는데 날짜 적어주세요. 저 하트 만만 경리 적어주세요. 경리는 분홍색으로요. 저 포동 군주 써주세요. 포동이는 노란색이고요. 군주는 빨간색으로요. 아니 한 칸 오른쪽으로요. 아니 두 칸 뒤로요. 야 네 칸, 아이 새끼야 네가 군주해 그러면. 보통 군주님들은 나이가 있어서 워드가 늘었는데 그걸 다 일일이 부탁합니다. 뭐 색깔 넣어달라, 빼달라, 한 칸 옆으로 해달라, 하트 넣어달라, 브이 넣어달라. 그래서 어떤 군주들은 야 호칭 통일. 아니 호칭 없애. 그냥 주는 대로 써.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그만큼 아, 옛날에는 아이디랑 그 호칭이 굉장히 조합이 중요했어요. 지금은 NC가 호칭을 돈으로 팔죠. 예전에는 우리들만의 그 혈맹만의 고유의 호칭이 있어요. 정확히 여덟 글자까지 적을 수 있었거든요. 아 억울하면 강해져라. 병풍 뒤 향냄새. 아 그거 좀, 아 그랩에 잠이 오냐. 불의를 보면 쌩까는. 맞아. 친구가 위험할 땐 에프 사. 피로 물든 맹세. 어 연장 챙겨 전쟁이다. 이런 것도 맞죠. 정상에서 만납시다. 타협은 없다. 고객이 케이오할 때까지. 옛날에 정말 그런 유치하지만 멋있는 호칭들. 아무리 그지 같은 호칭도 그 사람이 세면은 멋있어 보였어요. 또 군주가 예전에는 그래도 아지트 앞에 서 있어서 콜클랜 같은 마법도 또 마법도 있었어요. 콜클랜 아시는 분? 콜을 부르면 혈맹원이 군주님이 부릅니다. 응하겠습니까? 하면서 Y 누르면 그리고 가거든요. 더 나아가서 옛날에 커스 어바피나 어바 택피가 유행일 때는 군주님의 콜클랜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정말 위험할 때, 스턴 상태일 때나 아니면 어바 상태일 때 옛날에는 골뱅이 띄워서 일부러 매크로 프로그램이 있었죠. 군주가 자동으로 콜클랜 하는, 택피 당할 때 말이죠. 그거 잘못해다가 막 골뱅이 치다가 죽는 사람 많아요. 막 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키보드로 다 누르다가 죽는 사람도 있고, 어, 당황해가지고. 아니면 적군주 앞에서 또 꼬장하다가 죽이는 것도 있고요. 한번 씹히면 죽으니까. 자, 기사. 자, 리니지 기사라고 하면은 사실상 기니지, 압도적인 에이치피, 모든 클래스 중에 가장 다양한 종류의 아이템을 착용 가능하다. 꾸준한 업데이트로 양손검 특화 클래스로 정착이 된다. 결국엔 기사였어요. 어떤 게 나오든 어떤 업데이트를 하건 결국엔 돌고 돌고 도, 돌돌기. 처음에 나왔을 때 기사는 광전사의 도끼, 이거 사실상 필수죠. 누구나 착용하는 템이고 일 도의 뼈셋은 국민셋이었고, 용기 먹으면 용기를 먹을 용기가 없어요. 그 당시에는 촐기를 먹었어도 촐기를 먹지 못하는 촐기 노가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지금 할파스 노가다처럼 촐기 노가다. 하나에 오백 원, 육백 원 할 때, 그 당시에는 광도를 꼈다가 봉검을 껴서 사냥하다가 또 광도 차서 피탐하고, 광도 차고 있다가 또 몹 잡을 때 또 검 바꾸고, 아니면 심지어 광도에다가 데이지를 해서 광도로 사냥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광도로. 정말 옛날에는 힘 일, 힘 이 차이 엄청난 스펙 차이였어요. 그래서 힘 올라가는 아이템들이 굉장히 비싸고 고인챈트들은 굉장히 고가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넵 십오 레벨의 말섬의 군터님한테 셀로브 발톱을 모아야 됩니다. 그때 주는 게 붉은 기사의 검. 저 당시에는 힘 올라가는 검 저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어, 방패가 기사 십오 퀘스트로 은기사 마을 열두 시 방향 게라드가 있습니다. 퀘스트를 불검 퀘스트를 깨고 오면 방패를 줬다고 하는데, 그쵸? 은방 맞죠? 불방은 그 이후에 나온 거고요. 웰던 나오면서. 그리고 그 당시에는 좀 약간 우리 기사 키우시는 분들이 전통 역사 기사충들은 무거운 거 차거나 철, 강철 세트 같은 거, 아니면 사각방패 판금 갑옷, 무거워야 빗방이 더 나고 그래야 기사다. 어, 중세 컨셉으로 갑옷도 온리 판금충들이 있었고, 그냥 요판 차세요. 요사나 얼마나 가볍고 좋습니까? 아니다, 판금이다. 피노가다라고 하면은 레벨 십부터 십일까지 왔다 갔다 하는 반복적인 일을 합니다. 십에서 십일 up하고 다시 십일에서 십 렙, 십 렙다 하고. 이걸 왜 하냐? 레벨업 할 때 이부터 십오까지 랜덤으로 오릅니다. 레벨업 할 땐 십오 오르고 죽을 때 십일 떨구면 사가 이득이죠. 이거를 반복하는 행위인데, 이것도 오를, 오르는 경우가 있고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서 굉장히 하루 만에 되는 작업이 아니었어요. 수개월, 수백일이 걸릴 수도 있었어요. 그 당시 옛날 만피 유저가 가드리아 서버의 검은 장미, 저는 발라카살 시절이어서 제가 하는 캐릭이 다 피노가다 캐릭이었어요. 뭐 사 대 성인, 오 대 성인, 피노가다 기사, 야한 여자, 피노가다 요정이었고, 그 당시에는 순간이동 조종반지랑 일 도 끼고 하인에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계곡에서 계속 반복을 합니다. 풀라와 풀로 죽었다 살아났다가 어 오늘은 피 삼십 땄네 니스, 피 오십 땄네 니스. 피노가다 카페가 따로 있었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자기 피를 인증했어요. 넵 십에 삼백 피 출발합니다. 넵 십에 이백오십 피 출발합니다. 그래서 맨 오른쪽에는 넵 오짜리가 힘 십칠, 콘 십칠 캐릭이고 레벨 육십, 어, 피가 육십오네요. 그리고 가운데는 레벨 이십에 만피가 이백칠십구. 맨 왼쪽에는 레벨 사십팔에 칠백삼십오 피면 원래는 사십팔에 육백 피가 되면 초피인데 이 사람은 피노가다 꽤 한 겁니다. 저 당시에 백삼십오 피가 많은다는 거는 굉장한 큰 차이예요. 콩기사냐 흰기사냐, 그리고 다섯 방 여섯 방 차이 나기 때문에 그 당시에 데스나이트가 없으니까 엄청난 차이였죠. 이천 년대 초중반에 이제 기사 쇼크스턴이 나와서 이제 기니지의 시대가 열립니다. 안 그래도 기사가 셌는데 이제 스킬을 쓰기 시작해요. 레벨 오십에 배울 수 있는 쇼크스턴. 그 당시에는 다 한손검만 착용했는데 양손검 착용한 사람 없었어요. 근데 꼭 양손검을 착용해야 쇼크스턴을 걸 수가 있었어. 그래서 swap을 많이 했지. 한손검들 어떤 게 좋았냐면은 일 도, 그리고 네이피어, 나중에 사우라비 장갑이 나오면서 사우라비가, 그리고 양손검도 괜찮았어요. 그냥 양손검 충들이 있었어요. 완전 딜충들. 축구양검이 구레이 이긴다 그런 얘기도 있었고, 백트코빈 공성 때나 싸울 때 뭐 갑옷 무시, 방어구 무시한다고 백트코빈 기사도 멋있었어요. 렌타충들 맞아요. 그 당시에 렌타가 있었다 하면서 갑옷 무시. 근데 그 당시에는 왜 이렇게 멋있었을까? 공성 때 이선발이 때 백트코빈 있으면 못 들어요. 기사 고개 숙이다 끝납니다. 저희 아이디 보세요. 뭐 베지타, 용의 가오, 장나라, 아이디 데스나인은 아이디에 따라서 그 캐릭의 정이 가고 정이 떨어지고 그랬어요. 아이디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아마 아이디 거래된 건 리니지, 리니지의 최초일 거예요. 신섭 가서 아이디만 잡아도 돈벌이가 용돈벌이 쏠쏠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또 기사 카운터 배리어가 나옵니다. 처음에 카운터 배리어 나올 때 좀 버그가 많았다 하더라고요. 갑자기 피가 막 이백오십, 삼백 빠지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좀 별로 의아했어요. 한손검에서 양손검으로 넘어갈 때라 양손검으로 별로 싸우진 않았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완전히 개사기야 그냥. 좋은 양손검으로 카운터 배리어 써가지고 풀박스인데도 피가 별로 안 달고 이러면서 밸런스가 붕괴되면서 다대일 전투가 돼버리는 거야. 용뼈에서나 다굴싸움 할 때. 그리고 하나 생각나는 게 있으면은 카운터 배리어 나오면서 기사가 완전히 지존이 돼버리고, 그리고 카운터 배리어가 나오는 게 드랍되는 곳이 몇 군데 없었어요. 욕망의 발록이었고, 그리고 혈맥 레이드의 드래곤 레이드, 용한테 나왔습니다. 발록방을 들어가려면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바람방, 땅방, 물방 다 돌아서 인장 모아서 열쇠를 만들어서 그래야 발록방을 들어갈 수가 있었고, 그 열쇠 만드는 것도 참 고됐었고, 꼬장도 사냥도 전투도 많이 했었고, 그 이후에 욕망, 지금 발록. 우리가 주말 던전 열리잖아요, 지금도. 그리고 카베는 굉장히 비싸가지고요, 나인이 먹더라도 그때도 메인 캐릭터들이 돌아가면서 순번을 정하고 군주한테 잘 보인 사람들이거나 노비한 사람들에게 먼저 순번이 갔었습니다. 메인 캐릭터들만. 카베가 나오는 데가 별로 없었어요. 발록방 아니면 롱레이드 아니면 닙톤에서 나왔습니다. 육개장이나. 닙톤을 씨발 거의 한 첫 박스 먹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 먹을까 말까야. 육개장을 그냥 내가 나면 될 때까지 먹어야 돼요. 그 당시에는 농심이랑 이런 닙톤이랑 NC랑 콜라보를 많이 했어요. 콜라보를 많이 해가지고 거기에서 카베 나온다, 씨발 디, 디스 나온다, 염병을 해가지고 그것도 다 작업장이건 나인들 그거 처먹으려고 닙톤으로 샤워도 한대요. 나중에 버리고 하수구에 그냥 겜방 알바들한테 지인들한테 연락해서 야 닙톤 그거 깐 거 있잖아, 그거 좀 야 수거 좀 해라, 흥정 주라 하면서. 그 당시에 방송할 때 인범이랑 저랑 닙톤 존나 팔았어요. 그 한 박스 싸게 팔아가지고 중국에서 떼와가지고. 하여튼 카베는 처음 나왔을 때는 진짜 사기였다. 저 때부터 벨붕이 나오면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NC가 재미를 봤네. 요정이 도래합니다.